오늘은 재래시장을 와봤어요. 초이 빙하이라고 되는데 저 초이가 마켓이란 뜻이고 빙하이는 여기가 이제 재래시장 이름입니다. 한번 둘러볼까요? 뭘 파는지. 여기선 각종 옷가지라든가 뭐 신발, 모자 이런 거, 금은도 팔고요. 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과일들을 판대요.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 같은 분위기예요. 아주 좁은데 골목에 두 서너 평 남짓하게 샵들이 아주 빼곡하게 있고요. <laughs> 신발들 quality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신발들은 우리가 베트남에서 수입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이 필요하신 분들은 <laughs> 여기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와, 끝이 없네요. 아주 좁아서 <laughs> 삐기고 다니면서 봐야 돼요. 와, 여기는 또 과일 파는 데인데요. 수박도 지금 아주 많이 나와 있고요. 이 나라는 그 가을철보다 지금이 과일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람부탄, 용과 dragon fruits도 지금이 상당히 이제 맛있어요.
Yeah.
이건 뭐예요?
Yeah.
영어로 custard apple이라고 하는데 이걸 쪼개면 굉장히 달아요. 아주 단맛이 나고. 이건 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망고스틴이잖아요. 망고스틴. How much per kilo?
70,000 dong.
70,000 동?
Yeah.
3,500원.
3,500.
아, 3,500원. 역시 여기 그 베트남 친구와 같이 오니까 이거 3,500원 받네요. 다른 데서는 이거 외국인들은 5,000원씩 사야 되거든요.
Yeah.
우리 저 다낭에서 이거 키로당 아마 5,000원씩 샀어요. 이런 재래시장이 그 나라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아이고. 포장되지 않은 그들의 삶이잖아요.
Anh ơi, cua ghẹ giùm anh ơi. Đấy.
목이 말라서 가다가 장 구경하다가 코코넛 하나 샀어요. 아, 뭐 시장 구경하다 이거 하나 그냥 사면 됩니다.
Korea.
Korea or Vietnam?
Yeah.
You like Vietnam? <laughs>
<laughs> 아, 딴두한테 어디 사람이냐고 이 아저씨가 물어보는 거예요. 베트남인데. <laughs> 와, 이거 달다 진짜. 이거 다른데요? 딴두. 아, this is big, this is small. Is it different?
No, not different.
Same?
This is the because there's many, many out the outer membrane, so we have to yeah.
아하, it's peel. 야. 이 껍질을 더 까면은 이렇게 작은 안에 있는 이렇게 작은 걸로 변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똑같은 종류의 코코넛이랍니다.
이 시장이 좀 무질서한 것 같지만 나름대로 규율이 있네요. 뭐냐면 옷, 의류 파는데, 그 다음에 과일 파는데, 야채 파는데, 그 다음에 생선 파는데, 여기 이 구분이 돼 있어요. 여기는 이제 생선 파는 데인데, 이거 아주 살아있는 새우인데요.
Này bao nhiêu chị?
이 나라에서 새우 양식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우리 수입하는 것이 많은 이 나라에서 수입하는 거예요.
Không, không chị ơi, chị ơi.
와, 크다. 진짜 신기하네요. 재래시장 풍경 재미있죠? 뭐 온갖 것들을 다 파는데, 아, 여기는 이제 고기류를 파네요. 이 나라 냉장고 시설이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냉장고가 없어서 고기들을 이렇게 생으로 다 잡아다 그날 잡아다가 그날 다 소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육점 코너는 아침 일찍에만 열린대요. 왜냐하면 오후 되면 저기 이 더운 고온에서 놔두면 상하잖아요. 여기는 이제 그 야채를 파는 또 가게들인데요. 그래서 여기 재래시장 오시려면 오전에 일찍 오셔야 돼요. 날씨가 오전에 구경하기도 좋기도 하고 또 오후에 되면 파장 분위기여서 물건들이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규모가 엄청 커요. 아, what is this?
Bamboo, fermented bamboo.
아, bamboo. Bamboo root.
Yeah.
예. 이게 저기 거예요. 그 뭐냐면 대나무 죽순. 저 고구마 싹 같이 보이는 저거요. 데쳐서 베트남 사람들 잘 먹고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이 나라는 그 계절을 가늠하기 되게 어려워요. <laughs> 지금 고구마 나오는 시절이 아니잖아요, 그죠? 옥수수도 지금 나와 있고요. What is this?
This is the ham
Ham. 아, 이게 베트남.
and fermented meat, fermented pork.
Fermented meat.
Yeah.
예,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삭힌 음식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 두리안만 전문적으로 하시네. 두리안하고 jackfruit라는 것인데요. 두리안이 정말 노릿노릿하게 잘 익었어요. 지금이 두리안 한참 시즌이라고 해요. 그리고 jackfruit도 와, 진짜 잘 익었어요. 아, how much this is per kilo?
60,000.
60?
Yeah, 60,000.
In Korea one? <laughs>
3,000.
와, 이거 두리안 1kg에 3,000원 밖에 안 돼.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거. 야, 정말 싸다. 두리안 드시러 베트남 지금 당장 오세요. 너무 좋아요, 베트남.
이 댁은 또 반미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집인데요. 와, 먹음직스럽게 아주 한 산더미처럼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오셨어요. 아, 반미를 파는 게 아니고 이 바게트만 파네요. 나짱에 유명한 또 유적지가 하나 있죠. 뽀나가르 참탑이라고 하죠. 뽀나가르 참탑. 이것은 인도 힌두교의 영향을 받은 것이고요. 이것이 지어진 것은 아마 8세기에서 13세기경에 지어졌다고 해요. 캄보디아 시엠립을 다녀오셨던 분들, 거기 앙코르와트 유적이 있잖아요. 그쪽에도 이 비슷한 붉은 벽돌 같은 걸로 지어진 유적들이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캄보디아에 또 지배를 받았었잖아요, 여기가. 그때 이제 영향을 받고 지어진 것이라고 해요. 이 보존 상태가 아주 상당히 좋은데요. 제가 30년 전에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나짱의 모든 것은 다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모습은 그대로 있는데요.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유적을 보기 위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늘 주말이라서 여기 방문했네요. 외국인은 없어요. 여기 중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온다고 하는데 중국이 아직도 문을 열고 있지 않아서 중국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여행하기가 아주 좋아요. 뽀나가르 참탑에 이제 윗부분까지 올라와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뽀나가르 참탑에서 보는 나짱 시내의 전경도 아주 일품이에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이 나무 밑에서 시원한 바람을 쐬고 있으면요, 그 더위를 하나도 모르겠어요. 야, 시원하다. 정말 시원하고 좋은데요. 아, 안에는 이렇게 제단이 있어요. 제사를 드리는. 우리 딴두도 기도를 드리고 또, 아, 이 공연이 있어요.
Đi,
그리고 사원 뒤뜰에는 많은 음식들, 과일, 밥, 심지어는 닭발까지도 갖다가 제단에다 이제 제사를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복장도 보면은 흰옷으로 이렇게 입고 있어요. 아마 힌두교에 영향받은 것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뽀나가르 참탑에 왔다가 참족의 오늘 어떤 축제도 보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참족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언어도 자체도 다르다고 합니다. 참족의 언어를 쓰고 있다는데요. Are you 참? 야, <laughs> 참족, 무희들의 춤. 안녕하세요. 한국말 하네. 안녕하세요. 야, 한국말이 이렇게 유명해? You can speak Korean? <laughs> Just only 안녕하세요. Yeah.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laughs> What is 안녕하세요? 참 language.
아, 살람.
살람. 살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수줍어하네요. 살람, bye. 예. 롱선사라고 하는 절에 왔어요. 나짱에서 유명한 절인데 여긴 또 꼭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가 볼까요? 이분이 외국 사람인데요. 지금 이렇게 여기서 빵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빵을 지금 하나 사주고 있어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I'm from Russia. Russia.
Russia. Yes, yes. 깜짝 놀란 게 저 사람, 외국 사람들이 어디서 지금 저런 케이크를 팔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이상해서 아니 왜 여기서 장사를 하고 있냐고 했더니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들이 못 들어오니까 여기서 아마 가이드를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돈이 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더군다나 러시아 사람들은 요즘 여기 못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길거리에서 이제 빵을 팔고 있는 거예요. 진짜 얼굴은 밝게 보이죠. 행복해 보이네요. 코로나가 참 진풍경을 <laughs> 만들어내는데요. 여기가 이제 롱선사 안에 들어왔는데요. 이 롱선사는 그 롱이 우리 말하면 용이라는 의미라고 해요. 여기 큰 저 꼭대기 보면 좌불이 있잖아요. 저 좌불이 있고 그 다음에 커다란 와불이 있대요. 저 높이가 26m라고 하더라고요. 이 절이 만들어진 것은 1886년 정도에 만들어졌는데 여기 큰 태풍이 있어가지고 장소를 옮겨왔대요. 원래는 여기 위치가 아니었던 것이죠. 이쪽으로 다시 rebuilt 한 거라고 합니다.
여기 굉장히 큰 와불이 있어요. 부처님이 주무시고 계시는 거죠. 우리나라에는 와불이 없습니다. 다 좌불이죠. 그죠? 그런데 이 동남아 지역에는 이 와불이 꽤 많더라고요. 태국에도 있고 미얀마에도 있고. 편안한 자세로 지금 주무시고 계셔요. 깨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용선사 정상에 올라오면 이렇게 큰 와불이 있습니다. 이게 높이가 26m라고 해요. 아, 연꽃이 그려져 있네요. 그 밑에. 아, 연꽃? 연꽃? 용의 표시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를 용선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 나라는 그 종교가 절대적 다수인 종교가 없어요. 국교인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가는 곳곳마다 이런 부처상들이 엄청나게 큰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불교 신자는 채 10%도 안 되더라고요. 카톨릭도 그거와 비슷한 수준이고요. 그리고 조로아스터교라고 있는데 그 교는 그보다 좀 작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무신론자들이죠. 종교를 갖지 않고 있는데, 이 나라 오면 이런 부다라든가 절들이 많아서 혹자는 생각하기에 베트남이 불교 국가가 아닌가, 또 불교를 많이 믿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아니더라고요. 여기 바다제비가 있잖아요. 그 바다제비를 기르는 그런 곳이 있대요. 바다제비가 원래 이제 절벽이라든가 동굴에서 자라잖아요. 크잖아요. 근데 그 바다제비 둥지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이걸 인공으로 다 이제 기른다고 해요. 가보자고 해서 왔어요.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너무 멋있다. 이거 뭐? <laughs> 와. 이 마이신이라고 돼 있는데요.
Brand name.
바다제비가 원래는 저렇게 동굴에서 서식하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그거를 갖다 인공적으로 환경을 제공해서 바다제비가 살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바다제비가 저렇게 벽에 붙어서 살고 있죠. 이게 바다제비 집을 채취를 해서 지금 이렇게 쌓아놓는 곳이에요. 엄청 비싸죠. 그래서 여기는 들어갈 수 없게 열쇠를 굳게 잠가 놨어요. <laughs> 그 바다제비 집을 작업하는 과정이에요. 와, 저걸 핀센트로 다 해서 저 안에 이물질들을 다 제거하고, 그래서 이제 고급 상품화 하죠.
이게 그 비싸다는 <laughs> 바다제비 요리입니다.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드셔본 분들이 있으시나요? 리뷰 좀 남겨주세요. 닭백숙 같은 데다도 넣어서 먹기도 하고요. 해산물 뚝배기 같은 데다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 맛이 어떨까요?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가격은 또 얼마인지 되게 궁금해져요. 여기 들어가기 전에 가방을 다 포장을 해서 백에다 넣어야 돼요. 왜냐면 가져갈까봐 그런가요? 이건 판매장입니다. 가격은 얼마인지 써있지 않네요. 색깔은 이제 하얀 것도 있고 이렇게 좀 다른 색깔도 있습니다. 이게 700만 동인데요. 한국 돈으로 하면 35만원? 네, 이거 한 통에 35만원이에요. 이 색깔이 이렇게 약간 그 yellow, blue, 붉은색 띄고 있는 거, 이게 역시 더 최상품이라서 이 가격이 더 비쌉니다. 이런 거는 요 한 박스에 75만원이랍니다. 좀 저렴한 거는 뭐 22만원짜리도 있고요. 제비집을 섞어서 만든 카페예요. 한번 제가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가 좀 다르긴 한데, 무슨 맛이라고 표현하기가 좀 이런 맛은 처음이라는 것이라서 몸이 갑작스레 건강해지고 <laughs> 기운이 솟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나짱에 오셨다가 돌아가실 때 한국에 선물을 해야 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이곳에 오셔가지고 제비집으로 만든 상품들이 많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비싼 거는 비싸지만 또 저렴한 것은 아주 3,000원짜리도 있고 5,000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구글맵에서 치시면 마이신이라고 나올 것 같아요. 좀 특별한데요? 베트남 사람들, 로컬 사람들은 어떤 식사를 할까요? 이 굉장히 유명한 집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에 빈자리 없이 꽉 찼어요. 유명한 맛집이에요. 주문을 했는데, 이거는 날 익은 망고, 안 익은 망고. 그 다음에 이건 포크, 이건 rice paper, 야채 종류인데 여기다 소스에다가 해서 어떻게 먹는지 한번. Rice paper에다가 각종 고수를 나물을 넣고요. 익지 않은 날 망고도 한 조각 넣고요. 오이도 하나 넣고요. 그리고 돼지고기 구운 거 같은데 그건 뭔지 모르, 돼지고기 껍데기 같기도 하고. 돌돌 말아요. 소스를 발라서 Good. <laughs> 이 음식이 나짱에서 굉장히 유명하대요. Nem nướng, nem nướng, Nem nướng.
Name you okay.
맛있어요. 이거 오시면은 이거 꼭 드셔보셔야 돼요. Nem nướng. 아, 돼지고기를 저렇게 바나나 잎이죠. 이 바나나 leaf.
Yeah.
그 안에다 넣어서 돼지고기를 쪘어요. 나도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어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괜찮은데요? 우리나라 소시지보다도 더 부드러워요. 베트남 사람들이 햇빛을 얼마나 싫어하는지요. 이렇게 온몸을 꽁꽁 감쌌어요. <laughs> 와. 아, 이제 우리 딴두가, 핫단두가 2박 3일 동안 여기 이제 나트랑을 안내를 해줬어. 가이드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또 갈 때 선물도 과일을 잔뜩 사서 이렇게 주고. <laughs> 아, 너무 고마운 친구예요. 이 친구 때문에 나트랑이 너무 좋았어요. Thank you for guiding me for 3 days.
Yeah.
Yeah.
Thank you for coming to Nha Trang, and I hope we can meet again next in near future.
Yeah. Yes. Yeah, in the future.
And
Yeah. I hope to so in Korea we meet again.
oh yes,
Yes, I want to a longer stay here.
yeah, yeah,
It's a winter season. Yeah, we'll see again that time.
yeah.
Okay.
Whenever you want, call me.
<laughs> Oh, thank you very much.
<laughs> Yeah.
<laughs> Okay.
Okay. Thank you so much. Yeah.
Bye, bye.
Bye. Bye.
Bye, bye. 마음이 또 짠하네요. 이렇게 또 헤어지니까. 베트남에 와서 제일 어려운 것이 뭐냐면 있잖아요. 이 횡단보도를 건너가는 것이에요. 이 나라는 거의 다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있다고 해도 잘 지켜지지가 않아서 지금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건너갈지 고민이에요. 근데 여기 현지인들은 정말 잘 건너요. 아, 좀 등이 보여졌다. 예, 이때 건너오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뛰면 안 됩니다. 오토바이를 운전자의 눈하고 딱 마주쳐야 돼요. 오, 그래서 떴네. 여기 차 쓰고 오는데요. 쓰러졌다. 오토바이 운전자가, 이거 오토바이가 사람이 간다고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하고 눈을 정확하게 맞춰서 나의 그 방향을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히 전달해 줘야 돼요. 건넜습니다. 무사하게. 오늘 밤 11시에 이 나짱에서 호치민으로 기차 타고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때까지 좀 시간이 있어서 나짱 비치에 나와 봤어요. 6시쯤 됐는데 와, 나짱 비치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나짱은 코로나 이전에는 러시아 사람들하고 중국 사람들이 대다수였고 한국 분들은 주로 다낭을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도 이제 직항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더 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두 곳 중에서 어느 곳이 더 좋은가라고 하면은 저는 나짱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짱 비치의 해질 무렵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